안녕하세요. 지금 영도대교를 건너 흰여울 문화마을로 가고 있습니다. 8, 90년대 한진중공업의 본거지답게 아직도 배들이 많네요. 대중교통으로 오시는 분들은 오르막길이 많으니 흰여울 마을에서 내리지 말고 한 정거장 더 가서 내려서 위에서 아래로 관광하는 걸 추천합니다. 전 흰여울 마을에서 내렸는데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의외로 섬치고 영도는 버스가 정말 자주 다녀서 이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금은 노인과 바다란 안 좋은 명칭이 생겼죠. 영도만 그런 건 아니고 부산 자체가 노령화와 인구 소멸이 아주 심각한 것 같아요. 자, 그럼 가볼까요? 전 이런 스타일 골목 보면 그냥 좋습니다. 옛날 생각나고 예전 천호동 살 때 천호동도 이런 골목 많았는데 지금은 뭐 아파트 값이 장난 아니죠. 깎아지른 절벽, 그 끝에 매달린 하얀 집들, 멀리서 보면 이보다 더 완벽한 낭만은 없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런 절벽에 집이 있을 수 있을까요? 한국의 산타리노 같나요? 골목마다 외국인, 국내인 꽤 있습니다. 스쳐 지나가는 발걸음에 비해 커피 한 잔의 온기를 나누는 자리는 너무나 한산하네요. 제가 흰여울 마을을 여행으로 온 건데 지금 솔직히 여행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기에 안전등급이 최고 위험 등급인 2등급이라고 합니다. 모르고 계셨죠? 저도 여행하려고 여기 왔다 알게 됐는데요.
그림 같은 풍경과는 달리 이곳은 상습 붕괴 지역입니다. 2011년 경사면 토사 붕괴 사고, 2018년엔 축대 붕괴 사고로 급경사지 상단부도로 1.7km 구간이 무너지고 균열됐습니다. 비가 오면 모든 구간은 안전 기준치를 만족하지 못합니다. 마을 전체가 붕괴 위험에 노출돼 있다는 겁니다. 영도구는 이 보고서를 토대로 흰여울 문화마을 전체를 법정 최상위 위험지역인 붕괴 위험 2등급으로 지정했습니다.
2022년 이와 관련 방송이 나간 후 땜질식 처방만 해놓고 지금도 여전히 최고 위험 등급 2등급이니까 폭우나 태풍이 온다고 할 땐 방문객들은 방문을 자제해야 하고 이곳에 거주하는 분들은 걱정이 더 크겠네요. 이 지역이 왜 위험하냐면요. 지반이 단단한 암석층이 아니라 위쪽 산에서 흘러내린 흙이 오랜 시간 쌓여 만들어진 절벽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이 흙이 무너지지 않도록 콘크리트와 암석으로 임시 처방처럼 다져놓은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 말로는 당장 지반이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라고 하죠. 이 집도 위치는 최고 위치인데 비어있는 거 보니 여러 안전상 문제 때문 아닐까요? 겁을 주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이곳을 찾는 방문객만 해도 외국인과 국내인을 합쳐 연간 약 80만 명에 달한다고 하니까요. 안전은 항상 미리미리 대비해야죠. 공무원들은 한국의 산토리니라는 이름으로 여기를 홍보할 때가 아닙니다. 여기 바로 위 동네에 힐스테이트가 들어와 재개발돼서 4,000세대 정도 들어선다고 하는데 그때나 공사하려는지 지금은 공사 등 아무런 움직임도 안 보입니다.
어쨌든 지금 여기 안전은 아주 심각한 상태입니다. 또 한 가지 현실적인 문제가 이곳에 거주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관광객들의 소음 때문에 상당히 힘들다고 하네요. 저녁이 되면 노상방뇨하는 사람도 있답니다. 이건 좀 심한데요. 사실 근처에 화장실이 안 보이긴 합니다. 편의시설이라고 해봐야 카페가 대부분이고 그 외의 선택지는 많지 않습니다. 이 부분도 좀 아쉽고요. 경치도 좋고 바다도 참 예쁜데, 그런데 왜 흰여울 마을은 산토리노처럼 될 수 없는 걸까요? 산토리노처럼 카페에 앉아 에게해를 바라보며 와인을 한 잔 마시고 저녁 노을을 기다리는 사람들처럼 말입니다. 이곳은 분명 관광객도 있고 파스텔톤 건물과 바다 풍경도 예쁩니다. 하지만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소비가 일어나지 않는 골목입니다. 가게는 텅 비어있고 사람들은 사진만 찍고 금방 갑니다. 그냥 사진 찍고 지나치는 곳으로만 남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인데요. 바다뷰 안쪽 골목으로 거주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집 밖을 오가는 주민분들은 거의 보이지 않고 적막한 공기가 흐르네요. 매매를 내놓은 건물도 있고요. 무엇보다 일단 흰여울 문화마을에 필요한 건 관광보다 안전입니다. 관광객도 많고 실제로 사람들이 거주하고 있는 곳인데 법정 안전진단 최상위 위험지역 2등급은 좀 심하지 않습니까? 이래서는 산타리노가 아니라 산타리노 할아버지라도 관광객은 안 옵니다. 모든 사고는 사람의 돈 욕심과 설마 괜찮겠지 라는 안일함에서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